이혜영, 이별 후 품격 제대로 보였다. 전남편 이상민 재혼, 잘 살아야. 가수 겸 배우 이혜영이 전남편 이상민의 재혼 소식에 대해 이왕이면 잘 살아야지라며 쿨한 반응을 보였다. 3일 유튜브 채널 재정한 TV에는 방송에선 못했던 이야기 오늘 다 풀어버려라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됐다. 이혜영, 채정안, 이지혜 세 사람은 과거 인연과 솔직한 속내를 나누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전했다. 이날 채정안은 이혜영이 전남편 이상민이 과거 그룹 샵의 제작자였음을 언급했고 이혜영은 얽히고 설켰다며 웃어넘겼다. 이어 이상민이 이지혜에 대해 너무 예쁘고 노래 잘하는 친구가 들어왔다고 칭찬했었다며 과거를 회상했다. 특히 눈길을 끈 건 이혜영의 이상민 재혼에 대한 반응이었다. 이지혜가 최근 이상민이 재혼했다고 말하자 이혜영은 그렇다며 여자분 괜찮았으면 좋겠더라며 진짜로 이왕이면 잘 살아야지라고 담담하면서도 성숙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혜영은 상민이도 나한테 표현을 잘 안 하던 사람이었다며 너한테도 표현 안 했다는 얘기 들으니까 이해가 간다고 덧붙이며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이상민은 지난 4월 30일 10살 연하의 연인과 혼인신고를 하고 법적 부부가 됐다. 두 사람은 결혼식을 생략하고 조용히 법적 절차만으로 결혼을 마무리한 것으로 알려졌다.